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 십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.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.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 위에 둘지라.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. 아멘. 시 백이십 편으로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편의 시는 표제가 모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. 열다섯 편의 시편들은 모두 같은 때 같은 시인에 의해 쓰이지는 않았습니다. 그 중에 백이십이 편과 백이십사 편, 백삼십일 편과 백삼십삼 네 편은 다윗이 썼고 백이십칠 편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썼습니다. 시 백삼십이 편과 아홉 편은 저자를 알 수 없다고 전해지는데 시 백삼십이 편의 경우 저는 솔로몬의 작품이라고 봅니다. 근거는 역대상 이십구 장 일 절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의 명을 따라 주전 구백육십 년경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마치고 예배에 필요한 기물을 완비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시온성으로 옮긴 것을 솔로몬이 건축한 새 성전으로 옮기고 본 시편 팔 절과 역대하 육 장 사십일 절 여호와여 일어나 성전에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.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. 봉헌 기도를 마치고 솔로몬이 성전에 올라가며 여호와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신 걸 변함없이 기억해 주시라고 간구한 걸 배웁시다.
본문 중심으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하신 변함없는 맹세란 뭘까요? 네 가지예요. 십일 절로 십이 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 위에 둘지라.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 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. 아멘. 여호와께서 하신 변함없는 맹세는 첫째, 네 자손이 영원히 왕 위에 앉으리라는 겁니다. 여호와는 통일 이스라엘 때 사울, 다윗, 솔로몬 삼 대까지 왕으로 재위하게 하셨으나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단되었지만 다윗의 자손들을 왕 위에 앉혀주셨고 종래에는 다윗의 자손에서 예수를 낳게 하시어 영원한 왕이 되게 했습니다. 십삼 절로 십사 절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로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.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. 아멘. 여호와께서 하신 변함없는 맹세는 둘째, 택하신 시온으로 영원히 거처 삼겠다는 겁니다. 택하신 시온이란 사무엘하 오 장 육 절로 구 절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여부스의 시온산을 정복하게 하신 예루살렘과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로 십팔 절 다윗이 오벳 에돔의 집에서 여호와 말씀을 뜻하는 법궤를 옮겨 여호와께 예배한 곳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영원한 천국을 뜻합니다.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하신 변함없는 맹세는 시온을 거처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신 대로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에 거처 삼고 계셨었고 지금은 예배당인 교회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예수 믿는 성도를 성전 삼고 그 안에 계시며 앞으로는 천국을 거처 삼으실 것입니다. 십오 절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. 아멘. 여호와께서 하신 변함없는 맹세는 셋째, 식료품 등 먹을 것을 풍족히 주시겠다는 겁니다. 십육 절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. 아멘. 여호와께서 하신 변함없는 맹세는 넷째, 구원의 즐거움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. 구원의 즐거움을 주시겠다는 말씀은 이방인, 즉 예수 믿지 않는 이는 해당이 없습니다. 결론입니다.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자기 부친 다윗과 맺은 맹세를 변함없이 이루어달라고 기도하기를 자손이 영원히 왕 위에 앉으리라는 것과 택하신 시온으로 영원히 거처 삼겠다는 것과 식료품 등 먹을 걸 풍족히 주시겠다는 것과 구원의 즐거움을 주시겠다는 것이었는데 이미 다윗과 솔로몬에게 이루어 주셨고 우리에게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.